일 차 우레탄 필터 교체 방법부터 이 차 우레탄 솜 커버 필터 교체 방법, 삼 차 애프터 필터 교체 방법 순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본체 옆에 있는 육각 볼트를 각도 조절이 가능할 정도로만 살짝 풀어주세요. 분리하기 좋은 각도로 돌려놓은 다음 흔들리지 않게 육각 볼트를 돌려서 고정시켜주세요. 커버 잠금 장치를 풀어주고 일 차 필터를 교체하실 수 있습니다. 좌우측 육각 볼트를 각도 조절이 가능하게 풀어주세요. 집진기를 바닥에 눕힌 상태에서 작업을 진행해주세요. 일 차 필터는 모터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모터를 바닥에 고정하지 않으면 떨어져 사고가 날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커버 잠금 장치를 풀어주세요. 커버를 열어주신 후 일 차 필터 및 커버를 분리해주세요. 중앙의 나사를 풀어주세요. 옆에 육각 렌치를 넣어서 풀어준 다음 커버를 분리해주세요. 집진기 모터를 고정하는 볼트 네 개를 풀어준 후 모터 덮개를 분리한 다음 기존 필터를 분리해 주시면 이 차 필터 교체가 가능합니다. 삼 차 필터 교체 방법입니다. 삼 차 필터 상단의 나비너트를 분리해 주세요. 삼 차 필터를 수직으로 올려 분리해 주세요. 교체하는 필터를 수직으로 넣어준 다음 나비너트로 상단을 다시 결합해 주시면 삼 차 필터 교체가 완료됩니다.